네, 스마트레이더시스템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일 퍼센트 캔들 헌터입니다. 자, 오늘 자 현재 십이월 이십일 제가 현재 지금 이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고요. 아마 이제 영상을 확인하실 때쯤 되면은 뭐 좀 뒤늦게 확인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 아니면 지금 현재 오늘 장에 바로 확인하신 분도 계실 것 같아요. 자, 우선 이 스마트레이더 시스템이 오늘 지금 현재 이십 퍼센트가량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어쨌든 지금 이게 상승 흐름이 어디까지 이어갈 수 있을까? 그리고 혹시나라도 추세가 꺾여가지고 이 위험한 구간대는 어디인지, 이 손절 대응과 익절 대응, 자, 이런 부분들에 대한 궁금증이 많으셔서 어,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따라서 지금 현재 시장 분위기와 더불어서 이 스마트레이더 시스템을 어떻게 조금 대응하면 효율적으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부분들을 핵심적으로 오늘 한번 정리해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결론만 말씀드리면요. 자, 지금 스마트레이더시스템 아직까지 갈 길 멉니다. 갈 길이 멀다. 자, 이 말은 뭐냐면요. 상승의 모멘텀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모멘텀. 자, 지금부터 집중해서 한번 들어보시죠. 자, 왜 모멘텀이 많냐? 자, 시장에서 지금 화두가 되고 있는 테마주가 뭡니까? 바로 신규 상장주죠. 자, 그리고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에는 이 지수 상황이 조금 불안정할 때, 자, 이런 경우에 상승이 나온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바로 이 지수 연계 테마주들의 대반등. 자, 지수 연계 테마 하면은 대표적으로 뭐 반도체, 그리고 이차 전지, 뭐 그 밖에 에이아이, 미래차, 뭐 이런 섹터들이 지수가 상승을 할 때 올라간다라는 특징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스마트레이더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신규 상장주인과 동시에 바로 이 에이아이와 자율주행 섹터에 엮여 있어요. 네, 자율주행 섹터에 엮여 있습니다. 자, 즉 자율주행 섹터는 결국 결과적으로는 이 미래차 섹터에 포함되는 종목이고요. 지수가 상승을 하든 하락을 하든 양방향으로, 양방향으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지금 이 종목 차트든 재료든 충분히 상승에 대한 여력이 있다라고만 제가 간단하게 요약을 해서 말씀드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스마트 레이더, 어, 레이더 시스템 보유하신 주주분들 같은 경우는요, 여기 고점에서 물려 계신 분들도 계실 거고, 이런 저점 구간에서 차근차근 매집해 나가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자, 여기 위에서 물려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더 갈 길이 멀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한 차례, 어, 조정이 나올 때 추가적인 매집 구간 타이밍을 노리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부터 수익 구간이신 분들 같은 경우는요, 솔직히 말씀드려 욕심 부리기보다 적당하게 올라간 시점에서 비중을 줄여주시고요. 거래가 싫을 때 비중을 줄여주시고, 그리고 여기 물리신 분들을 위해서 한 차례 조정이 나왔을 때 같이 한번 매수에 임해주면은 지지 구간이 탄생이 되면서 신규 매수가 더 붙어서 상승 나올 가능성이 높아진다라는 거예요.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이든지 바닥에서 수익 구간이신 분들이든지 결과적으로 대응하는 관점에 대한 포인트는 물량을 한번 정리하고 추가 매집을 하느냐, 아니면은 그냥 바로 추가 매집을 하느냐, 자, 이 차이만 있다라는 것만 기억을 해 두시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신규 상장 섹터들 같은 경우에는 올해 십이월 그리고 내년 초까지 열기가 이어질 것이라고 내다보고 있습니다. 자, 그 이유는요. 어쨌든 시장에서 연말이 되면은 배당을 받기 위해서 매도를 하고 배당락 끝난 이후부터는 주가가 하락을 했다가 다시 원래의 시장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연초에 어떻게 보면은 조금 활기를 찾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 활기를 찾았을 때는 지수 연계 테마주들이 결국에는 움직여줄 수 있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고, 이 스마트레이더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지수 연계 테마에도 엮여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양방향의 상승 모멘텀이 있다. 자, 이렇게 정리해서 이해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도 불안하다. 어, 그래도 상승을 하는 과정 속에서도 내가 조금 심리가 많이 흔들릴 수 있을 것 같고 불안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저희 증권가 애널리스트들이 합작을 해서 만든 리스크 관리 보고서, 자, 스마트 레이더 리스크 관리 보고서를 제가 준비를 했어요. 자, 여기에 담겨 있는 내용들을 한번 순차적으로 기억을 해 두시고, 자, 이 내용들을 체크하신 후에 어, 한번 대응을 하시면 되겠다. 자, 첫 번째로는요, 바로 이 산업 전망에 대한 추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산업 전망이라고 한다면은 당연히 아까 말씀드렸었던 이 자율주행과 에이아이 그리고 뭐 드론 관련된 이슈들이 같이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과 직결되는 내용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로 인해 가지고 앞으로에 대한 매출 잠정 추이에 대한 내용이 또 담겨 있습니다. 자, 일월 달에, 자, 일월에 어, 지금 아직 노출되지 않은 잠재적 공시관계 있어요. 자, 이 내용도 궁금하신 분들 꼭 한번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위험 시점 대응 가격이라는 거는 한 차례 조정이 예상되는 시점에서 저점 매집 구간을 의미합니다. 자, 이 저점 매집 구간에 대한 정보도 지금 제가 다 준비를 해뒀으니까요. 자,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 특별히 어, 지금 제가 준비한 내용 한번 받아보시라고 자, 제가 준비했습니다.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번호로요. 자, 스마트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제 영상을 시청을 하시고 지금 현재 이 애널리스트 보고서와 이 대응 전략에 대한 내용들 한번 받아보시겠다라는 걸로 제가 인지를 해서 이, 어, 이 스마트 리스크 보고서를 제가 바로 확인하는 즉시 보내드리고 있다라는 점, 자, 꼭 기억을 해주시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자, 우리가 어쨌든 결과적으로 지금 이렇게 시장에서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종목이 계속적인 상승으로 이어진다라는 보장은 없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테마주를 급하게 따라 붙기보다는요, 이천이십사 년도에 새롭게 부각받을 수 있는 저평가 종목들을 조금 조금 지금부터 매집을 해 나가야 된다. 보통 연말에 이렇게 저평가 종목들이 많이 노출이 되는데, 특별히 제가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한 종목, 자, 이 부분만 제가 설명을 드리고 오늘 영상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현재 보고 있는 이천이십사 년도 왕대박 잭팟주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 같은 경우에는 무려 만 삼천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자, 백삼십 퍼센트, 천삼백 퍼센트 아닙니다. 만 삼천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는 엄청나게 자금력이 좋은 회사다. 현재 지금 차트상에서는 최저점 매수의 기회를 주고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저만 눈독을 들이고 있는 게 아니라 이미 지금 기관과 외인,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기관 외인 금투 연기금 할 거 없이 사모펀드까지 지금 들어오고 있다는 겁니다. 자, 단위 금액이 백만 원 단위인 것이 확인되시죠? 자, 보시게 되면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칠백억을 매수했고요. 기관 같은 경우에는 오백칠십억을 매수를 했습니다. 자, 저점에서 이렇게 많은 돈을 투입을 하고 있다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바로 그만한 가치가 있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자, 연기금이 이백사십억, 사모펀드가 이백이십억. 자, 모든 금액을 합치면은 거의 이조 원에 가까운, 자, 이런 종목들이 어, 어떻게 보면 바닥에서 다져지고 있는 상황인데, 자, 차트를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보시게 되면은, 자, 주봉 차트인데 저점을 형성하고 이제 막 돌아서는 구간에서 처음으로 눌림 이후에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자리다. 자, 대량 매집은 제가 충분히 확인을 했고요. 이렇게 반등 초입 구간이 확인이 되는 자리가 바로 뭐다? 최저점 변곡 구간 자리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사야 되고 놓쳐서는 안 될 이유, 제가 단순히 뭐 차트 좋고 뭐 그 다음에 자본력 좋다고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 절대 아니다. 자, 어떤 이유 때문이냐? 자, 왕대박 핵심 투자 포인트 이 다섯 가지 때문입니다. 자, 다섯 가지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국내 일 위 핀테크 D사와 함께 합작법인을 설립한 회사이고요. 자, 이 D사 같은 경우에는 흔히 어, 이름만 들어도 다 알만한 핀테크 기업인데 일 년 유보금이 무려 삼조 원이라고 합니다. 자, 이 삼조 원이나 달하는 유보금을 가지고 엔에프티 사업을 추진 중에 있어요. 자, 유보율이 만 삼천 퍼센트 이상이라는 것 자체가 이미 기업 주가 부양에 대한 의지만 있으면은 배당을 하든 무상증자를 하든 충분히 이 무상증자 가능성 또한 열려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기관과 외인, 연기금, 메이저 수급원들이 현재 바닥에서 모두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까 차트 보신 바와 마찬가지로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하고 있는 자리다라는 거 확인되셨죠? 자, 못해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 가능한 이 종목. 자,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한 내용인 만큼 오늘 이 영상 운 좋게 시청하신 분들, 자, 절대 놓쳐서는 안 된다. 자, 이 종목 받는 방법은 뭐다? 여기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로 왕대박이라고만 전송을 해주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번호로, 자, 왕대박, 자, 초대박, 중대박 이런 거 아니고요. 진짜 왕대박 날 종목 하나 제가, 어, 특별히 준비했으니까요. 지금 이 영상 시청하시는 구독자 여러분들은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다 챙겨드릴 테니까 지금 확인하는 대로 오칠육오 이일팔육으로 왕대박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요. 지금 스마트레이더시스템 뿐만이 아니라 엄청나게 크게 갈 수 있는 이천이십사 년도 일 년 내도록 상승이 가능한 대박 종목을 확인한 즉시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이 종목 한번 받아보셔가지고 한 해, 어, 따뜻하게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더 유익한 정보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